누가 웃어? 이 건방진 새끼들, 선생을 놀려도 분수가 있지. 웃음 놈들, 내 가만 안 두겠어?
그는 허겁지겁 근처의 창고로 가더니 물풀의 나무 몽둥이를 가지고 왔다. 그리고는 미친 것처럼 휘둘러댔다.
이 새끼들! 야! 야야야, 너 이리 오지 못하겠어! 이년이 도망을 가! 야! 어? 웃어놓고 도망을 가? 야! 어? 네 오늘이 죽는 날인 줄 알라. 네 웃는 나가리 찢어버릴 테다.
그 교원은 자기가 넘어져서 사람을 웃긴 생각은 안 하고 제 분에 못 이겨 펄펄 뛰었다. 그 모습이 마치 미친 개를 보는 것 같았다. 수용소에 들어온 지 오래된 아이들은 사태가 이쯤 되면 얼른 눈치를 채고 재빨리 몸을 피한다. 그러나 새로운 아이들은 얼결에 머뭇거리다가 꼬투리를 잡혀 당하기 일쑤였다. 이번에도 미처 몸을 피하지 못한 몇 아이가 여지없이 붙잡혔다.
이놈의 반동 새끼들, 또 한 번 웃어봐라. 이번엔 눈에서 피눈물이 나게 해주겠다. 어디서 소리를 지르는 게야? 너 이년, 내 그 아가리 다시는 소리 못 지르게 할 게야.
그는 붙잡힌 아이들의 뱃가죽을 그 억센 소나귀로 잡아채고는 힘을 다해 비틀어댔다. 뼈에 가죽만 덮은 것처럼 말라 비틀어진 아이들은 그것을 견딜 수가 없다. 아이들은 아파서 악을 썼다.
이년, 아파? <laughs> 더 아파봐라. 소리가 어디 입 밖으로 새어나오나.
그는 한 손으로는 뱃가죽을 비틀어 쥐고 다른 손으로는 주먹을 쥐고 머리를 마구 때렸다. 아이들은 고함도 못 지르고 참느라고 입을 악물고는 눈물만 찔끔찔끔 흘리고 있었다. 한참을 그러고 있던 교원은 제풀의 분이 꺾였는지 얼마 후에 아이들을 놓아주고 들어가 버렸다.
교원이 들어가자 고문을 당했던 아이들이 앞자락을 열고 배를 들여다보았다. 아이들이 우르르 그 아이들 주변에 몰려들어 배를 살펴보았다.
야, 저거 시퍼렇게 손자국이 난 거 아이가?
야, 그 끔찍하구나. 몹시 아프겠다, 야.
아이들마다 그 배를 보며 한마디씩을 하였다. 배에는 선생의 다섯 손가락 자국이 시퍼렇게 그려져 있었다. 고문을 당했던 아이는 자기 배를 내려다보며 울었다.
악독한 놈, 그까짓 자전거가 뭐라고.
그러나 갈매기 자전거는 분명 그까짓 자전거가 아니었다. 수용소뿐 아니라 사회에서도 갈매기 자전거는 북조선에서 최고로 좋은 자전거였다. 보위원과 안전원이 아니면 탈 엄두도 낼 수 없는 것이었다. 갈매기 자전거 외에도 북조선에는 중국산 자전거가 들어와 있지만 갈매기 자전거에는 비할 바가 못 되었다. 이 갈매기 자전거는 정치범들 중에서도 특별히 기술자들만을 모아놓은 청진 수성교화소에서 만드는 것이라고 한다. 수용소에서 나오는 것이니만큼 감시와 감독이 철저한 것은 당연지사이고 품질 또한 틀림없이 보증받을 수 있는 것이다. 특히나 요덕 수용소는 산악지대인지라 다른 교통수단이 없었다. 따라서 교원과 보위원들에게 자전거는 유일한 교통수단이 되고 있었다. 이런저런 이유로 보위원들에게 있어서 갈매기 자전거는 아주 큰 재산이었다. 한 번은 멧돼지 최성근 교원이 몇몇 아이들에게 자기 자전거를 닦으라고 지시를 내렸다.
야, 거기 있는 새끼들! 이리 오라! 자전거 좀 닦으라.
예.
그 내래 자전거 갈매기 자전거야. 그 젖은 걸레로 세심하게 닦으라. 바퀴에 묻은 흙도 다 털어내야 돼.
예.
아, 기러고. 그 닦을 때는 조심조심 해서리. 눈곱만한 생채기도 안 나게 해야 해. 알겠?
이 소리는 교원 모임을 알리는 종소리네. 마구잡이로 종을 치면 수업 시작종이고 이 소리는 교원들 모이라는 소리야. <laughs> 멧돼지도 회의 가겠지? <laughs>
내가 나올 때까지 잘 닦아놓으라.
멧돼지 들어갔다, 야.
지금부터 30분은 여유가 있디.
그럼 자전거를 타볼 수 있어.
<laughs> 내가 먼저 타볼 거야.
이런 게 어디네? 내가 먼저 탈게야.
어?
내가 제일 먼저 왔어.
웃기지 마라. 먼저 올라탄 사람이 최고지. <laughs>
자전거를 생전 처음 타보는 아이들인지라 모두들 얼마 나가지도 못하고서는 비틀거리다 쓰러지고는 하였다. 마음 같아서는 자전거에 올라타기만 하면 갈매기처럼 훨훨 날듯이 미끄러져 나갈 수 있을 것만 같았는데 그게 마음뿐이지 잘 안 되는 모양이었다.
야, 이 갓나 새끼! 쓰러졌어, 빨리 내리라!
늦게 온 아이들은 자기 차례가 돌아오지 않을까봐 조바심을 냈다. 나는 네 번째로 탈 수가 있었다.
야. <laughs> 아우, 아우, 참. 자전거 잘 타고 싶은데 왜 아이 되는 거지?
나 역시도 얼마 못 가 비틀거리다가 옆으로 쓰러졌다. 그래도 다시 일어나 한 번 더 타보려고 했더니 광선이가 얼른 나를 밀어내고 타버렸다. 그러나 그 역시도 금방 넘어지고 말았다. 이렇게 여러 명의 학생들이 정신없이 번갈아 자전거에 매달리다 보니 자전거는 흙이 잔뜩 묻어 꼴이 참 한심하게 되었다.
이야, <laughs> 잘 간다. 다들 잘 보라. 내가 자전거 제일 잘 탄다, 야.
김재규는 사회에서 좀 타보았는지 제법 많이 가는 듯 하더니 그만 건물 옆에 서 있는 나무를 들이받고 말았다. 자전거는 핸들이 비틀어지는 등 일그러졌다. 이때 교원들이 모임을 끝내고 나오기 시작하였다.
너
잘못했습니다. 잘못했어요.
너무 타보고 싶어서.
너 오늘 뜨거운 맛 좀 봐야겠어. 일단 자전거는 안전하게 세워두라. 자전거에 피 튀면 얼룩이 져서 아이 되니까.
그날 재규는 죽지만 않았지 죽을 정도로 흠씬 얻어터졌다. 매에 못 이겼던지 재규는 자전거를 탔던 아이들의 이름까지 모두 불어버렸다. 우리는 여지없이 끌려가서 실컷 얻어맞고는 또다시 강제노동에 들어갔다. 학교 뒤뜰에 구정물이 고이는 곳을 우리 키만큼 파고 자갈을 날라다 까는 작업이었다. 게다가 이번에는 아침 저녁 손바닥으로 변소 청소를 하는 일까지 덧붙여졌다.
손바닥으로 병소 청소를 하려니까 자꾸 토하려고 해.
이래도 잔말 말고 하라.
자전거 한 번 탔다고 어우, 너무한 거 아니네.
내래 하도 맞아서 그 갈매기인지 비둘기인지 자전거 그냥 꼴도 보기 싫다.
먹지 못할 턱 쳐다보지도 말라고. 아예 자전거가 눈앞에 보이지 않으면 좋을 텐데. 난 정말 자전거 한번 타보는 게 소원이었거든.
이건 나도 기래. 꿈도 꿨어야.
교원 오기 전에 날래 변소 청소나 해치우자야.
그러던 어느 날 아침, 그날도 수업에는 못 들어가고 강제 노동 현장으로 간 우리는 눈을 의심하지 않을 수 없었다.
이 자전거래 혁명열사 늙은 여우 박태수 자전거 아니네?
그래, 맞아. 그런데 누가 돌탕질을 했을까?
바퀴살이 다 부러지고 전지불도 다 깨졌어요.
여기 자전거 근처에 있으면 늙은 여우한테 오해받을지도 모르니까니 일단 다른 곳으로 도망부터 가자야.
잠시 후 망가진 자전거를 발견한 혁명역사 교원의 인상은 정말 말이 아니었다. 박태수 교원은 늙은 여우답게 아주 교활한 방법으로 우리를 가혹하게 다루었다.
내 자전거를 이렇게 만든 놈이 나오기 전까지는 한 놈도 집에 못 갈 끼야! 며칠이고 아니 몇 달이 걸려도 내 꼭 찾아내고야 말겠어!
아침부터 하루 종일 서서 이게 뭐야? 정말 늙은 여우는 하루 종일 마시지도 못하게 하고 먹이지도 않고 세워둘 작정인가 봐. 배도 고프고 목도 마르다. 물 한 모금만 먹었으면.
누구야?
우리는 아침부터 그에게 잡혀서는 꼼짝없이 선 채로 하루 종일 물 한 모금도 마시지 못했다. 그러는 동안 날이 어두워지고 밤이 되었다. 하루 온종일을 그렇게 선생과 대질하고 빈속에 서 있으려니 다리가 후들후들 떨렸다. 눈만 감으면 어찔어찔하고 별이 눈앞에서 왔다 갔다 했다. 그래도 범인은 나오지 않았다.
반동궁자 놈의 종자들이라. 하는 짓 역시 모조리 반동이로만 그래. 이건 완전히 선생을 깔보고 선생에게 반항을 하겠다는 거이니 절대로 그냥 넘길 수 없어. 어디 오늘 본때를 좀 보여주겠어. 예! 날래 일어나자! 일어나지 않으면 네가 범인이기야!
이젠 무릎이 쿡쿡 쑤셔서 도저히 더 이상은 서 있을 수가 없었다. 그 교원은 범인이 나올 때까지 누가 이기나 어디 한번 해보자는 수작이었다. 우리를 10시간 넘게 꼼짝 못하고 서 있게 해놓고는 자기는 의자를 가져다가 편히 앉아 있었다. 뼈 마디마디는 나무 토막처럼 뻣뻣하게 굳어버렸다. 그렇게 밤이 지나갔다. 이런 고문은 맞는 것보다도 훨씬 더 혹독한 것이었다. 아이들은 징징 울었다. 그렇게 힘든 것은 난생 처음이었다.
자전거가 뭐라고 우리를 밤새 세워놓다니. 다리에 피가 흐르는 것 같지 않아. 온몸이 나무 토막 같다고. 이 나쁜 놈아, 언제까지 우릴 세워놓을 작정이냐? 경비대다. 왜 저렇게 많이 오지?
아침이 되니 경비대 군인까지 총을 메고 왔다. 수용소 안의 경비대원들은 모두 20살 안팎의 젊은 것들이었다. 아직도 뭘 모르는 풋내기들이었기 때문에 고지식하니 교육을 받은 것밖에는 알지 못하였다. 북조선에서는 수용소 사람들은 모두 반혁명분자로 사람이 아닌 적이라고 교육을 시키고 있다.
이 새끼들 어느 놈이 그랬어? 에이! 허, 반혁명 분자 종자들이라서 지독하긴 되게 지독하군. 에이씨!
왜 이러십니까? 난 아무 잘못도 없습니다.
허, 어쭈? 뭐라고? 다시 한번 말해보라!
저 잘못한 거 없이요.
허, 그래. 바로 이런 놈이 교원 자전거를 그렇게 한 놈이 틀림없어. 너 이 새끼 잘 걸려들었다!